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픽사무소입니다. 지금 채널 구독, 좋아요 등 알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잠깐. 그리고 치킨도 받아가세요. 5월 24일 MLB 분석입니다. 첫 경기는 피츠버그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집중해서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피츠버그 불펜의 난조가 대역전패로 이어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폴 스킨스 1승 2.70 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8일 컵스 원정에서 6이닝 11삼진 1볼넷 노히트 노런으로 승리를 거둔 스킨스는 그가 왜 최고의 유망주 투수인지를 증명해 보였다. 홈으로 돌아온 스킨스라면 그 위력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스넬과 하일 상대로 브라이언 레이놀즈의 그랜드 슬램 포함 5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이후 5이닝 노히트 노런을 당한 게 역전패의 빌미가 되었다. 동점의 빌미가 된 실책을 허용한 브라이언 레이놀즈는 영웅에서 역적으로 롤러코스터를 탔다. 8회부터 10회까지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의 휴식일을 버티지 못하는 문제가 매우 아프다. 샌프란시스코 1차전의 복수를 멋지게 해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메이슨 블랙 1패 7.71, 2 선발 또는 벌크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다. 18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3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블랙은 로건 웹 다음에 등판하는 게 계속 부담으로 작용한 바 있다. 첫 원정 등판에서 4.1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웹 뒤가 아닌 스넬 뒤라면 이야기는 조금 다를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맷 채프먼의 2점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9회 초 2사에서 훌륭한 주루를 보여준 루이스 마토스는 톱타자 역할을 잘 해내고 있는 중 후반 5이닝을 노히트 노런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 카밀로 도발을 이번 경기에서 쓰기 어려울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뉴욕 양키스 시애틀 경기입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고 더 많은 경기 분석 및 결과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뉴욕 양키스 홈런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뉴욕 양키스는 루이스 힐 5승 1패 2.39, 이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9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6이닝 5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힐은 5월 들어서 4승 0.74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낮 경기에서 3승 1.23으로 매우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홈에서 6이닝은 완벽히 틀어막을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4발로 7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필요할 때 필요한 홈런이 나온 게 그대로 승리로 연결되었다. 상위 타선의 파괴력은 리그 최강일 듯. 그러나 3점 홈런을 허용한 불펜은 일단 볼넷부터 줄여야 한다. 시애틀 선발의 난조가 연승 종료로 이어진 시애틀 매리너스는 루이스 카스티요 4승 5패 3.28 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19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6이닝 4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카스티요는 최근 7경기 연속 QS 이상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작년 양키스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카스티요라면 QS 이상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코르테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8회 초 터진 칼 라이어의 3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에서 홈생홈사의 길을 가고 있는 중이다. 1차전과 같은 집중력이 나오지 않는 중 결정적 2점 홈런을 허용한 오스틴 보스는 아무래도 1이닝 투수 적성은 아닌 것 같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 주셔서 모든 경기 분석, 배트맨 토토 고급 소스픽 받아보세요.